바타니아 잔존 세력을 끝내기 위해 바타니아의 마지막 거점 이브코어 성을 향합니다. 그러다 친히 마중 나온 바타니아 잔존 세력. 병력 차이가 좀 있지만 베테랑 병사들이 많기 때문에 물러서지 않습니다.
Follow me!
병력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 언덕을 활용하기로 합니다. 적의 군대는 바타니아가 고용한 용병들이 주를 이루었고 그 용병들 또한 소수로 모여있기 때문에
Line up! Move! Archers! Forward! Stand apart!
그렇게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Infantry! Move! Shields up!
하지만 그 판단은 큰 착오였습니다. 기병의 발굽 소리가 들려오고
Cavalry! Attack!
저는 케르지트 용병단이 있다는 것을 생각했어야 했습니다. 이 용병단은 쿠자이트 문화의 용병단으로 군기병이 주를 이룹니다. 106명의 엄청난 수의 군기병이 들이닥치고 방패벽 뒤로 열심히 활을 쏘지만 지난번 쿠자이트 병력을 상대한 만큼 궁병도 기마병도 부족한 상황. 적 병력도 보병대와 함께 정면 공격을 해옵니다. 보병들이 굳건하게 버티고 서있지만 기병대의 공격에 대열이 흐트러져 보병들이 나뉘어졌고 다가오는 적 보병들에게서 저희 보병을 구하기 위해 요릭이 직접 앞으로 나섭니다. 적에게 둘러싸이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고군분투하지만 요릭이 쓰러지고 병력들도 모두 당하고 맙니다. 아, 어떻게 키운 병력인데.
도망치는 저의 병력을 쫓는 얄미운 바타니아 잔존 세력. 언젠가 꼭 복수할 겁니다. 전투가 끝나고 병력을 잃고 포로로 잡힌 요릭. 그간 해온 일이 있기 때문에 바타니아에게 붙잡혀 언제 처형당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요릭을 붙잡은 군대가 스터지아 상단을 공격할 때 그 틈을 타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간 함께했던 병력을 모두 잃은 요릭. 다행히 몰래 빠져나온 덕에 자금과 아이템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요미요미 클랜의 주력 병력을 모두 잃었기 때문에 요릭은 새로운 신병을 모집하기 위해 길을 떠납니다. 신병 모집을 위해 길을 떠나던 와중 약탈자들이 겁도 없이 덤벼듭니다. 곧 신병들과 함께 자주 찾아갈 텐데 말이죠. 다시 힘찬 발걸음을 옮깁니다. 요릭은 제일 가까운 마을에 들러 곧바로 신병을 모집하고 그 다음 신병 훈련을 위해 약탈자 무리와 마주합니다. 예전 같으면 신병 훈련을 병사들만 보냈겠지만 지금은 직접 전투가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Infantry forward! Archers! Move! Footmen! Move!
역시 신병들 훈련에는 실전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요릭은 신병 훈련을 하던 도중 지난 전투에서 뿔뿔이 흩어진 동료들의 행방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왜 아직까지 제 발로 찾아오지 않고 전혀 연고도 없는 도시에 머무르는 걸까요? 근처에 지나갈 때 방문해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릭의 신병 모집은 계속되고
Infantry, stay close!
혹독한 신병 교육 훈련도 계속됩니다.
Soldier, give archers! Kill them all! Attack!
훈련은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Foot, kill them all!
산전수전을 겪으며 점차 베테랑이 되어갑니다. 그렇게 어느덧 정규군의 모습을 갖추게 되고 요릭의 군대는 바타니아에 대한 복수 전에 스터지아를 침략한 남부 아세라이와 마주합니다.
Cavalry, move! Infantry! Move! Cavalry! Infantry! Attack!
정말 먼 길을 찾아온 아세라이 부족을 거침없이 상대하는 스터지아. 그동안의 혹독한 훈련이 이번 전투를 통해 빛을 발합니다. 뒤이어 스터지아 성을 포위하던 아세라이 원정군을 스터지아 수비군과 함께 상대하게 됩니다.
Cavalry after me! Riders!
선봉은 스터지아 수비대가 서고
Footmen, full archers after me!
뒤를 이어 요미요미 군단이 따라옵니다.
Cavalry attack!
스터지아 기병의 선제 타격으로
Infantry! Forward! Soldiers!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됩니다.
Circle facing outward! Archer forward! Stand apart!
궁병의 엄호를 받으며 보병대와 함께 선봉에 서는 요릭.
Foot charge! Archers, move! Move forward!
그 순간 기병의 공격에 쓰러지고 요미요미 클랜은 스터지아 수비대와 상당히 떨어진 거리에서 아세라이 선봉대를 상대하기 시작합니다. 흩어진 전열을 다시 한 번 더 정비하고 아세라이 후발대에 쫓기는 스터지아 선봉대를 도와주기 위해 돌격합니다. 후발대의 합류로 다시 한번 격돌하는 스터지아와 아세라이. 아세라이의 날카롭고 뾰족한 창이 스터지아를 덮치지만 두터운 방패벽에 아세라이의 창은 막히고 맙니다. 결국 무너지기 시작하는 아세라이. 승기를 잡은 스터지아인들이 돌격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요미요미 클랜의 차세대 군대가 화려하게 데뷔하였습니다. 이제 남은 것이라곤 지난날 바타니아 잔존 세력에 의해 괴멸당한 요미요미 클랜의 처절한 복수만 있을 뿐입니다. 용맹한 스터지아인들의 두터운 쉴드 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뚜벅이 바이킹 또 보러 와주세요.